네, 안녕하세요. 팔탄 면사무소 옆에 한울부동산입니다. 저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에 나와 있는데요. 요거 지금 공장 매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지금 신축 건물이고요. 60평 두 동 있고요. 지금 현재 임차가 맞춰져 있어요. 그래서 2,400만 원, 보증금에 2,400에 월 240만 원 있고요. 요거가 지금 현재 부지가 한 361평 돼요. 그리고 입금 저기 뭐야 매매가는 평당 250만 원이에요. 그래서 요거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시면 요거 주차장 부지요. 주차장 부지고 이렇게 보시고 요거가 현재 361평 부지고요. 요 안에 내부는 지금 임차 중이시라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신축 건물이니까 지금 2년이니까요. 그래서 뭐 요거 지금 제가 창문 안으로 보니까 깔끔하게 지금 쓰고 계세요. 그래서 현재 뭐 공장 뭐 수익률 나는 거, 공장은 사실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, 일반 상가보다. 하지만 공장은 한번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2년은 계약은 하시지만 이제 뭐 기계라든가 이런 거 자재 들어오시면 쉽게 옮기시지를 못해요. 이사를 가지 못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제 수익이나 이런 거는 보장을 받으시니까 혹시 뭐 이렇게 공장에 임대 맞춰준 건물 매매에 관심 있으시거나 그러면 팔탄 면사무소 옆에 한울부동산이거든요. 예, 요거 한번 전화 주세요. 제가 매매가하고 요 평하고 요거는 제가 지금 자막에 넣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